자, 다음 한국경제기사고요.
네.
칠월 서울 아파트 매입 세 건 중 한 건은 삼십 대였다. 네. 오천삼백사십오 가구 거래 역대 최대, 강남 삼 구서도 비중 부쩍 늘어. 삼십 대가 집 사는 게 굉장히 이렇게 뉴스가 되는 게 저는 참 신기해요. 소장님 언제 집 처음 사셨어요?
삼십 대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보통 결혼하고 이제 아이 낳고 아, 이제 정착해서 살아야겠다 할 때가 보통 삼십, 삼십 대라는 건 삼십구 세까지도 삼십 대인 거잖아요.
아마 한국 나이로 되면 사십일 세까지 삼십 대 겁니다.
아, 그 뭐 만 나이로 막 치면.
예. 음.
예, 그런데 이게 막 이렇게 큰 뉴스가 된다는 건 이전에는 삼십 대 비중이 적었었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좀 일찍 집을 마련한 편인 것들이고요.
음, 네.
통상적으로 이제 빠르면은 한 육, 칠 년, 늦으면은 한 십이 년, 십삼 년 정도 되니까 요즘 결혼들을 삼십 대에 한다라고 하면은 사십 대에 하시는 분들이 제일 집을 마련하신 분이 제일 많았던 것들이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건 뉴스거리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 주택 매매가 좀 활성화돼 있지 않잖아요. 지금 되도록이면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집들을 그냥 유지하려고 하시고 집을 파는 순간 그 집도 매수를 못 하다 보니까 사십 대 기존에 있는 조-, 집이 있는 층들 같은 경우 오십 대 이상도 마찬가지고 그냥 그 집에서 삽니다. 예, 사는 경우들이 많고 신규로 거래가 되는 건수들을 보면은 대부분 다 삼십 대들인 거죠. 그러니까 무주택자들이 비중이 많은 쪽이 주택 거래 비율이 지금 높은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유주택자들은 집을 샀다 팔았다 이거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무주택자 비율이 많았던 삼십 대들이 더 거래 빈수가 높은 거죠. 이건 당연한 것들이거든요. 저는 뉴스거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자꾸 이거 갖고 계속 기사가 나오는데 지금 이 기사를 보면서 어떻게 뭐 행간잇기를 하셔야 되냐면은 아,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집 사고 팔기가 어려워졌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아는 분도 이제 엄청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분도 이제 강남에 대치동에 집이 있는데 어, 뭐 실거주도 해야 되고 뭐 저거 저쩌고 근데 거기 실거주 할 상황은 아닌데 겨, 이제 고민을 한참 하시다가 결론은 본인이 이제 실거주 하신다고 결론을 내시더라고요. 이유가 내가 이제 시, 그, 그 굳이 대치동에 다시 들어가서 살고 싶지는 않지만 네네 이제 다 대학교를 보냈으니까 대치동에 다시 들어가서 살 필요는 없지만 그 집을 팔면 다시 그 집을 못 살 것 같대요.
음. 애들이 다 컸나 봐요. 예. 음. 그거 가, 가, 어. 음. 음.
그 가격에.
그, 예.
왜냐면 세금도 이제 뭐 취득세도 <laughs> 또 많이 내야 되고 <laughs> 이런저런 걸 판단했을 때 무리해서라도 그냥 그 집으로 다시 내가 들어가서 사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분이 오십 대죠.
그죠? 그분 오십 대죠.
어, 애들이 끝났으니까 학교 다니기 최소한 오십 대 됐을 텐데.
네. 네.
그냥 지금 말씀드린 그거예요.
음.
오십 대 이상 분들이 그냥 이제 조금 집을 줄여가거나 아니면 조금 한적한 곳으로 가거나, 왜냐면 경제적으로 어, 조금 이제 비싼 입지를 좀 팔고 조금 중저가 입지로 오면서 그 돈을 가지고 노후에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셨거든요.
그쵸.
근데 그게 이제 안 돼요. 그냥 생활비를 줄이는 한 있어도 좋은 입지, 좋은 아파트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들이죠. 집을 안 팔아요. 왜냐면 파는 순간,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취득세가 옛날보다 비싸죠. 그리고, 어, 여러 가지 뭐 대출도 안 나오는 문제들도 있고, 아무튼 세금 문제, 대출 문제 때문에 그 조건에 똑같은 유지, 똑같은 조건의 집도 못 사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지금 집을 가장 사기 좋은 조건이 삼십 대 무주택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경제적 여유만 좀 되다 보면은 바로 그냥 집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도 한국경제 기사고요.
예.
공급 급한데 정릉 육, 신수 이 구역 잇따라 해제, 공공재개발 재건축도 반대 변수, 재초환 면제, 임대 축소 등 필요.
음.
음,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난번에 이제 공공재개발 재건축 많이 추진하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게 이렇게 뭔가 사전 협의 없이 그냥 일단 발표부터 하신 거였나요?
네.
아, 네.
<laughs>
<laughs> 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뭐 이렇게 하신다고 했는데 그 뒤로 막 이어서 우리 지역은 안 돼, 뭐 막, 뭐 굉장히 뭐 이렇게 반발들이 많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예.
그래서 아니, 그냥 무조건 일단 발표부터 하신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음, 네.
어, 아, 저는 이제 금요일 날 미네르바 올빼미님 모시고 이제 세금 관련 질문들이 하도 많이 들어와서 제가 세문에, 세금에 대해서는 거의 무지, 무지랭이잖아요.
그죠.
세금을 늘 매년 많이 내서 환급받는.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내느냐 하면서 맨날 국세청에서 알아서 환급을 해주는 <laughs> 그런 스타일인데, 어, 이제 그 미네르바 올빼님을 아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재작년까지인가요? 국세청에서 법안을 집행하던 분이셨고, 세무조사도 전문이셨고, 또 일을 잘해갖고 기획재정부에서 법을 만드시던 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만들고 집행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양쪽을 다 빠삭하게 아시는 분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여쭤봤어요. 지금 나오는 일련 대책들이 매일 어떻게 보면 보안 대책 보는 데 나, 나, 나오는데, 이거 사전에 충분히, 어, 뭐라 그럴까요? 고민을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을 좀 해서 나온 정책이냐 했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은 딱 하나 이유를 대셨는데, 어, 누가 이의를 제기하면 이의를 제기한 그 다음에 그에 대한 보완 대책이 나오는 거래요. 그러니까 이건 봐도, 어, 이게 정말 정부가 급했구나, 좀 조급했구나, 그런 것들을 유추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세금 대책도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공급 대책들도 아마, 어, 앞뒤를 좀 많이 안 따져보고 나오는 정책인 것 같긴 해요. 어, 그러니까 좀 급하다고 판단했던 것 같고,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아마 이번 여당의 지지율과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어, 코로나 얘기가 나오면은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갑니다. 잘, 어, 정, 왜냐면 대처를 잘했잖아요. 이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정말 대처를 잘했을 때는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좋은 평을 받았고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평을 받았잖아요.
그쵸. 다른 나라는 다 셧다운 했는데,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얘기만 나오면 지지율이 올라가는 것들이고 주택 문제만 나오면 지지율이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어, 부동산 문제만큼은 정말 잡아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좀 어떻게 보면은 예, 사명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무튼 그래서 조금이라도 어떤 이제 이거 이거 어떡합니까? 라고 하는 민원들이 발생하면은 그 민원을 발생하는 쪽으로 바로 보완 대책이 나오는데 그게 민원이라고 하는 게 뭐 그런 것들이잖아요. 이게 모든 사람들한테 다 해당되는 민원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가 유튜브를 진행을 하잖아요. 지금 마이크를 이거 그 우리 김유라 대표님께서 어, 이 굉장히 비싼 마이크를 선물해 주셔갖고 그다음부터는 음질이 괜찮잖아요. 근데도 간혹 가다가 안 들려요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깜짝 놀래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면은 그분만 안 들리는 겁니다. 아마 다른 사정일 거예요. 아마 이렇게 이게 와이파이 사정이 안 좋거나 볼륨을 잠깐 작아, 작아졌거나 그러면 이제 밑에 이제 주변 분들이 어, 딴 데 가서 다시 한번 껐다 켜보세요. 아니면 볼륨을 키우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런 것들이거든요. 이게 민원이라는 게 말 그대로 개별적으로 올라오는 것들인데 그것들에 대해서 너무 민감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그 민원을 제기하는 쪽에 좀 위한 정책들만 나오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아무튼 양쪽을 다 고려하고 전체적인 시장에 좀 바-, 바람직한 방향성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는 조금, 어, 의도하지 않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 그렇게 좀 분석을 해볼 수 있는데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겠죠. 정비사업 같은 경우도 어, 저희가 이제 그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임대차 계획이라는 게 정말 개별 세대별로 다 다른 그 이해관계 때문에 계약을 하는 것들인데 법으로 일괄적으로 통제하는 것들도 제가 좀 문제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거 똑같거든요. 일몰제라고 하는 것들이 있고 정비사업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정비사업은 재건축 재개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진도가 안 나가는 지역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진도가 안 나가는 지역들은 어, 정부에서 도와주겠다. 그래서 이게 공공재건축, 공공재개발입니다. 그런 것들은 하시면 되는데 갑자기 정부에서 또 해제를 하라고 한 적이 나온 거예요. <laughs> 예, 일몰제 때문에. 그러면은 이건 해제되기 전에 예, 도와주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잡 냅둬도 알아서 가는 기간 지역들이 있어요. 거기는 그냥 냅두시면 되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정말 도움이 필요한 곳들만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지원을 하시거나 간섭을 하시면 되는 것들이고, 냅둬도 진도가 잘 나가는 지역들은 오히려 그냥 보완을 해주시면 돼요. 예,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게 단지마다 구역마다 case by case 이유가 있을 테니까 그 전에 요 개별 단지들에 대한 이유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조합들 얘기도 들어보고 비대위 얘기도 들어보고 그다음에 지자체 얘기도 들어보고 그다음에 시공사 얘기도 들어보고 그리고 그 협의체를 만들어 갖고 바로 이건 이건 상식적으로 안 되면 그냥 해제. 어 이건 요거 요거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도와줘. 이렇게 진행하면 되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일들을 안 해요.
그러니까 지자체, 해당 지자체에서 그걸 해야 되거든요. 그럼 공무원들 그런 부분들 좀 일손이 부족하면은 그런 부분들을 뽑게 되면 지금 그렇게 이쪽 부동산 쪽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줄을 서서 할 것 같아요. 예. 요즘도 그 재건축 조합들 잘 하는 조합들 보면요. 대부분 건설사 출신의 임원들이 어, 조합장님이나 조합 임원할 때 정말 잘 해요. 그러니까 그 유명한 한영애 조합장님도 삼성물산 출신이기도 하시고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결국 그래서 정말 그 문제에 있어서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경험이 진짜 이론 전문가 말고 어, 저처럼 이렇게 탁상 전문가 말고요. 진짜 그 일, 그 사업을 정말 십 년, 이십 년 했던 분들 전문가를 모셔갖고 어떻게 하면 이것들이 활성화될 수 있는지 어, 면밀히 들린 다음에 일몰제로 해제를 시켜야 되는 게 맞는 것들인지 아니면 도와줘야 되는 게 맞는 것들인지 그렇게 좀 판단을 하시는 그런 좀, 어, 공공기관과 민간 협의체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좀 제안을 드려보고 싶네요. 그래서 좀 부동산 감독원을 만들 게 아니라 부동산 지원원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얘기는 좀. 그래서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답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연이어서 이제 그 부동산 감독원에 대한 기사인데요.
네.
서울경제 기사고요. 전방위 사찰 가능해져 부동산 거래 음지화 부를수도 논란의 부동산 감독기구. 음, 과도한 권한 부여의 위헌 소지, 홍남기 부총리도 신중 기해야. 점, <clears throat> 전문가들 감독 기능 넘어 심판, 경제활동 크게 위축될 것 경고. 기사를 보니까요, 그 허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실과 정부 등에 따르면, 어, 허 의원이 발의할 예정인 부동산 시장 불법 행위 대응반 권한 강화와 관련된 내용은 관계기관과 일정 수준 협의를 마친 상태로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네.
근데, 어, 저도 보니까 이게 너무 부동, 이제 거래가 수상해 보인다고 해서 막 이런 걸 사찰하는 게 맞나요? 저 좀 <laughs> 약간 이거 진짜 이게 될까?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될까 하는 법도 지금 계속 대부분 통과가 됐잖아요. 저 인터넷 삼 법도 저는 안 될 거라고 하는데 통과된 거 보면은 이것도 작정하면 되죠.
그러니까요. 네.
워낙 지금 백팔십 석이기 때문에 법으로는 다 통과시킬 수 있어요. 이번 여당에서 작정만 하면은.
아, 근데 저는 진짜 예전에 몇 년 전에 생각해보면 이분들이 그 테러, 테러 방지법인가? 뭐 이제 그런 이름으로 저는 기억하는데, 그거 이제 막으시려고 이 지금 그때 민주당 의원들께서 막 정말 그 필리버스터 몇 시간씩 막 그, 그 화장실 가고 싶은 욕구까지 참아가시면서 어, 그렇게까지 해서 그런 개인 사찰 같은 것들에 대해서 과도한 기본권 침해에 대해서 막아야 한다고 막 하셨던 분들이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인기 스타가 되신 분도 있죠. 네. <laughs>
근데 이런 것들을 일사천리로 진행하신다고 그래서 저 약간 조금 혼란스러웠어요, 진짜.
어, 네. 개인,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거를 위해서는, 죄송해요, 말 끊어서 정말, 아, 본인들이 기존에 갖고 있던 어떤 그 가치관도 다 지금 넘어서는구나.
음, 네.
부동산이라는 게 이렇게까지 뭔가 박멸해야 될 뭐 무엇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부동산 문제를 떠나서요.
네.
어, 그러니까 요즘 되게 많은 생각이 드는데, 전 이제 서해 선진국 있잖아요. 미국이라든지 유럽에서 보면 특히 선, 미국 같은 경우는 갑자기 마스크를 안 쓰겠다라고 시민운동을 하는 거예요. 보셨죠? 데모하고 있는 거. 그래서 야, 그게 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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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어이가 없는 게 아닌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너무 한심하죠. <laughs> 뭐 생각했죠. 네.
그 사람들도 바보가 아닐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스크를 안 쓰게 되면은 병균이 걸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들은 그런 그 위험에 노출되는 것들보다 개인 기본권을 침해당하는 게 더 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가치관이. 그러니까 이제 그것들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선진국들은 그렇게 가치관이 다양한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것도 그렇지만 그거는 일단 남한테 해를 끼치는 거니까.
예, 근데 무슨 말씀인지 아는데, 그러니까 거기는 그, 그런 데모를 왜 할까?
네. 네.
한국은 그런 사람들은 일단 없잖아요. 근데 이게 위생을 신경 쓰기 때문에 없는 게 아니고, 제 생각에는 기본권에 대한 베이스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미국이 잘했다는 게 아니라 미국은 저런 거 가지고도 데모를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게 정말 기본권 때문에 우리나라 보면은 개인이 어떻게 왔다 갔다 했는지 다 파악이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저희는 너무 당연하고 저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방역을 막을 수 있었다라고 판단했었죠. 초기에. 근데 미국 분들은 그걸 보고 경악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디서 뭐 했는지 다 안다는 게 말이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인 베이스가 좀 다르다고 보는데, 결국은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 이 공익, 공공의 이익에 부합이 되면은 괜찮아라고 하는데, 이게 선이 어딘지 솔직히 모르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 것들이. 어디가 공공인지 아닌지. 근데 결국은 사후적으로 봤을 때, 어, 지금 공익이라고 판단하는 것들이 공익이 아니면 어떡하실 거예요?
이분들이 공익이라고 하면 공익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재밌는 거인데, 뭐냐면은, 만약에 이것 때문에 똑같은 방법으로 본인들이 사찰을 당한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laughs> 다 사정이 있으셨던 거잖아요, 그분들.
예.
지금 보면 다주택인 것도 그분들 보면 다 뭔가 사연이 있고 사정이 있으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일부인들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뭐 종부세를 내는 사람들 규제하려고 하는 법이니까 구십구 퍼센트는 괜찮다라는 지금 논리로 지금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데, 그 일 퍼센트가 제가 정말 좋아하고 존경하는 아기온님이 됐습니다. 그 일 퍼센트가 아니라 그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를 향하고 있고 글로 확대되고 있다는 걸 왜 모르냐라고 칼럼을 쓰셨더라고요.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일 퍼센트 규제했는데 안 잡히면은 오 퍼센트로 늘릴 거고요. 오 퍼센트 규제했는데 안 잡히면 십 퍼센트로 늘릴 거거든요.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규제 지역을 증가시킨다고 하는 얘기. 지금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지금 문제가 되는 부동산은 서울이잖아요. 그럼 서울을, 이 부동산을 해결할 문제가 생겨야 되는데, 지금 대책들은 서울을 잡는 게 아니라 지방을 잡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뭐가 좀 잘못되고 있다는 것들. 근데 더군다나 그 잡는 그 과정이 어 이게 좀 투명하거나 명쾌한 것들이 아니라 기본권을 규제하는 방향으로 좀 가고 있는 것들이어서 이것들을 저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이게 진짜 공익에 맞는 것들인지 저도 막 가치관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저 나름대로 저도 법을 지키고 있고 어, 법에 대해, 법의 존재성에 대해서 굉장히 어, 정말 정말 법은 위대하고 진짜 꼭 필요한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에서 그런 것들이 가치관이 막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기본적으로 부동산 어, 거래에 대한 신고 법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들이 온 백 퍼센트 국민들한테 적용했을 때 국민들이 과연 행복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리고 이건 분명히 밑에만 아니고 윗분들도 다 이렇게 할 거잖아요. 근데 윗분들한테도 이렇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좀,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오히려 일반 서민 중산층 이하 같은 경우는 다 투명하게 할 겁니다. 그렇죠? 근데 모르겠습니다. 예, 이것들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마지막 기사 갈게요. 네, 아시아경제 기사고요.
네.
동부이촌동 리모델링 오형제 사업 재추진 속도, 대규모 개발 호재 잇따르며 이천십팔 년 통합 추진했던 다섯 개 단지 리모델링 재추진 속도, 평균 용적률 삼백 퍼센트 훌쩍 넘어 리모델링 외엔 대안 없어. 신분당선 연장선 성사시 가속. <laughs> 제가 그러니까 몇 년 전에도 이 기사를 이제 다섯 개 단지가 추진했다가 뭐 어디가 빠졌다가 뭐 이게 약간 좀 흐지부지 됐다가 뭐 이런 음, 내용들을 계속 들었던 것 같은데 다시 속도가 붙는다고 하는데 좀 하나 놀라운 거는 신분당선이 여, 연장이 이렇게 되나요?
네.
아, 그렇군요.
어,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지금은 강남역에서 신사역까지 공사를 하고 있고요.
네.
신사역에서 용산역 구간을 지금 공사할 거예요. 그건 확정이 돼 있고요. 근데 이제 지금 미군 부대가 다 아직 안 빠져나갔거든요. 미군이 다 빠져나가야지 지질 공사하고 지질 검사하고 바로 이제 착공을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지금 이촌역이 아니라 국립중앙박물관역이 생겨요. 그럼 길 건너편이기 때문에 가깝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그 한강대우, 뭐 이촌 우성, 한, 뭐 한가람, 코롱, 강촌 아파트 길 건너편이 국립중앙박물관인데 거기 여기 생기기 때문에 신분당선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좀, 좀 사 호선 이촌역과 경의중앙선 이촌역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지역만 놓고 보면은 거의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것들이죠. 네. 그래서 이제, 어, 경찰 부분 그렇게 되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그때도 이제 재건축 규제가 좀 심했었고, 어, 근데 지금 용산구 같은 경우는 지금 효성 세리타운 스퀘어라고 그 단지 빼면은 새 아파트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 아파트 수요가 많았고, 그래서, 어, 지금 요 지금 말씀하신 이제 그 동부이촌동에서 메인 도로가 있고, 그 북쪽 쪽은 지금 나름 신축이에요. 신축이 이십 년이 넘었죠. 그다음에 이제 요 밑에 남쪽 같은 경우는 사십 년 된 정도 주택이고요. 그러니까 이 밑에는 어, 한강변 쪽은 재건축 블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블록은 리모델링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강촌역 아파트 옆이 현대 아파트인데 리모델링해서 올해 이제 이주, 이주 철거를 하려다가, 어, 시공사가 포스코였는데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원점으로 다시 돌아갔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아무튼 좀 그런 상황인데, 어, 그걸 일단 논의, 현대는 따로 갈 것 같고요.
네.
다섯 개 아파트가 이제 공통적으로 리모델링을 추진하려고 했었거든요. 어, 이천십팔 년도 초였을 겁니다. 저한테 또 요청이 왔었어요. 와서 자문 좀 해달라고요. 연합회에서 요청을 왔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회사에 바쁠 때라서 집 안 갔었고요.
음.
지금은 더 바빠졌기 때문에 지금도 못 갈 텐데. <laughs> 아무튼 이제, 어, 그 정도로, 예, 좀, 예, 여기가 좀 니즈가, 새 아파트의 니즈가 있기 때문에 저는 리모델링 하는 거 찬성이에요. 왜냐면 여기는 지금 그 국립중앙박물관 뒤편이 다 미군일 텐데, 어, 지금 일부 거기 지금 외국인 간부 숙소 개방했거든요. 어, 아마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용산가족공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립중앙박물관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좋아요, 여기. 예, 근데 도보권에 새 아파트가 있다라고 하면 너무 좋은 것들이죠.
음.
어, 그래서, 어, 저는 요 다섯 개 단지가 하면 꽤 많은 세대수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도, 어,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충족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은, 어, 지자체에서 좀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그래서, 어, 동부이촌동 리모델링 아파트 위치도 좀 보시면서 한번 현장 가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어, 지자체에서 도와주시고 서울시에서 도와주신다고 하면은 한번 진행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뭐냐면은, 그래서 지금 서울에 새 아파트를 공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재건축을 막 규제를 하는 이유가 재건축은 수익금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제 그 수익금을 어떻게 쉐어할 것인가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요 국토교통부, 그러니까 정부 입장과 조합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추진이 보통 안 되고 있는데, 리모델링은 수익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초과이익 환수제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새 아파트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자기 돈을 들여갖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정부에서도 반대할 이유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어, 지금 삼십 년 차가 안 된, 그러니까 이십 년 차가 넘은 고령도 아파트, 그러니까 이천 년도 이후, 아, 구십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들은 다 리모델링 한 번씩 추진해 보시는 것들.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 구십 년대 아파트부터 문제가 뭐냐면은, 아, 지하 주차장이 없거든요. 지하 주차장만 생겨도 엄청 좋아들 하시잖아요. 거기다 새 아파트가 생기면 좋은 곳들이니까. 어, 그러니까 동부 이촌동뿐만이 아니라 지금 서울이라든지 경기도권에 있는 일기 신도시도 해당됩니다. 구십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들은 한 번씩 검토해 보는 것들, 어, 추천드린다는 말씀을, 어, 드려보고 싶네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여기 가끔 가는 집들이 있어서 맛집들이 있어서 걸어다니다 보면은 그 신동아 아파트 지나갈 때 너무 신기해요.
음.
그러니까 신동아는 동부이촌동은 아니지만 뭐 같이 붙, 예, 붙어 있잖아요.
서빙고동이죠. 네.
근데 그, 그 큰 대단지예요. 정말 커요. 그, 예, 거기만 돌아도 운동되겠더라고요.
신동아는 크죠. 예. <laughs>
<laughs> 근데 정말 차들이 밤 저녁이 되면 빼곡하게 막 그 빈자리 하나도 없이 그 밖에 야외 주차가 아주 그냥 빼곡하게 돼 있는 걸 보, 보는데 또 차들도 하나같이 다 되게 좀 고급 차들이 많더라, 예, 많더라고요.
네. 다 외제차예요. 예. 예, 이십 대 중에 제가 세봤는데 열아홉 대가 외제차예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와 이렇게
<laughs> 네, 여기 지금 동작대교가 있고요. 지도에 보시면.
네, 네.
그러니까 오른쪽이 신동아 아파트고 왼쪽이 동부이촌동이죠. 근데 두 개가 같은 듯 다르죠. 일단은 이 동작대교로 분리가 돼 있어서요.
어, 연예인분들이라든지 조금 예전에 잘 사셨던 분들은 신동 아파트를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면 이제 좀 동떨어져 갖고 자신만의 공간이 되거든요. 지금 신동 아파트는 좀 추진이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 재건축하게 되면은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서빙고역을 끼고 있어요. 역세권에서 이건 서빙고 역세권 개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고수부지도 끼고 있어요, 여기는. 그러니까 결국은 신동 아파트에서 고수부지까지 가는 나들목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 고수부지까지 있는 나들목도 있고, 역도 끼고 있고, 그다음에 반포대교 잠수교도 도보에 갈 수 있고요. 동작대교도 갈 수 있고, 이거 되게 좋은 입지잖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동부청도 너무 좋은 입지죠. 뒤에 국립중앙박물관을 끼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트리플 역세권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한강대교랑 동작 사이가 있는데, 어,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제일 중요한 장점이 뭐냐면요. 있을 거 다 있는데 혐오 시설은 하나도 없어요. 술집 이런 거 없어요. 술집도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이자카야 같은 경우, 예, 그러니까 맛있는 바, 그 이제 안주 나오는 일식집 그런 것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네 주민들 사랑, 사랑방 정도죠. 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이제 가끔 가는 지역들 중에 하나인데, 신동 아파트, 동부이촌동, 이건 다 지금 새 아파트가 될 것들이거든요. 지금 문제는 집이 낡았다는 것들밖에 없어서 아마 이것들은 이제 그 미군 부대 요 용산 어, 국립공원 생김과 더불어서 어, 향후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은 아마 요 지역들이 계속 어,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사람들이 점점 많이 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지금 기대를 해보고 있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오늘 그럼 뉴스 브리핑 여기까지 마무리할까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야외 활동을 좀 많이 못 하시잖아요. 답답하실 텐데, 어, 그러니까 좀 남들이 안 가는 시간들 이용해서 밤이라든지 새벽이라든지 해서 어, 남산하고 한강변 다니시는 것들은 추천드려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제 어, 국립중앙박물관은 지금 폐쇄가 되어 있는데, 그냥 그 안에 그 전시실만 못 가는 거고 이제 주변 걸어 다닐 수 있거든요.
야외에도 전시실 있고요.
어, 너무 좋아요.
네.
전 가끔 가서 산책을 하고 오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소장님 혹시 신동아 아파트에 사시나요?
<laughs> 아니요. 신동 아파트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응.
하도 칭찬을 지금 많이 하셔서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세-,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제가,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어떻게 칭찬을 해요. 당연한 얘기죠. 그냥. 근데, 어, 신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천사십 년이 넘었죠.
네.
어, 기본적으로 그 풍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아파트를, 어, 실거주 목적으로 봤던 게 아니라, 어, 저는 이제 풍수가 좋은 입지들을 한 번씩 다 가보거든요. 그 기운을 느껴보려고. 어, 서울에서는 제일 좋은 입지예요. 압구정 현대 아파트보다 더 좋아요, 여기가. 그런 게 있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그것들은 재산 가치하고는 무관합니다. 그냥 그 바람의 기운 이런 것들 느끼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다들 건강하시고요.
네, 아무튼 무조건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강력하고 즉각적인 조치를 이어나가겠다는 것을.
이번에는 곧바로 집값이 오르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초양극화 현상이 우려된다는 겁니다.
초강력 규제와 부동산의 양극화 시대, 사야 할 부동산은 더 명확해지고 있다. 부동산 매매의 입지 선정과 돈 버는 핵심 입지 스무 곳을 완벽 분석한 이제부터는 오를 곳만 오른다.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이제부터는 오를 곳만 오른다를 검색하세요.